제가 한국어 텍스트를 재작성해드리겠습니다. 원본 내용은 유지하면서 다른 표현으로 바꾸었습니다. 무너진 줄로 생각했습니다만 뭔가 달라진 모습이 보입니다. 연패 이후 찾아온 변화의 기운. 기아 타이거즈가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부활하고 있습니다. 패트릭 위즈덤의 타격 폭발, 김규성의 놀라운 활약, 조상화와 정해영의 재구성된 불펜 라인업. 표면적으로는 조용해 보이지만 내부에서는 현재 무언가가 변모하고 있습니다. 과연 현재의 기아는 일시적인 짧은 반등에 불과할까요? 아니면 한 번 더 우승을 향해 자세를 낮춘 챔피언의 준비 과정일까요? 지금부터 그 희망의 신호들을 하나씩 점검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반등 흐름의 중심에는 두 명의 핵심 선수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한 명은 모두가 기대를 걸었던 외국인 홈런 타자, 그리고 다른 한 명은 누구도 예측하지 못했던 조용한 반전의 주인공입니다. 바로 패트릭 위즈덤과 김규성입니다. 시즌 시작 전부터 기아는 위즈덤에게 걸었던 기대가 상당했습니다. 메이저리그 통산 팔십팔 홈런, 세 시즌 연속 이십 홈런이라는 실적은 보증수표와 같았습니다. 풀 옵션으로 영입한 외국인 타자였기 때문입니다. 십 경기에서 타율 이 할 초반에 머물며 또다시 실패한 외국인 선수가 아니냐는 의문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정규 시즌이 개막하자 상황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십오 일 첫 홈런을 시작으로 삼 경기 연속 홈런을 기록했습니다. 상대는 결코 만만치 않았습니다. 한화의 에이스 선발인 코디 폰세, 라이언 와이스, 류현진을 상대로 모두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특히 류현진을 상대로 한 홈런은 경기의 흐름 자체를 완전히 뒤바꾼 한방이었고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기아가 역전하는 과정에서도 칠 회의 결정적인 타격을 선보이며 위즈덤은 단순한 홈런 타자가 아니라 흐름을 장악하고 경기를 변화시키는 중심 타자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위즈덤의 현재 활약은 시즌 홈런으로 KBO 공동 일 위, 세 경기 연속 홈런, 결정적 타점 기여율 상승, 팀 홈런의 약 삼십 퍼센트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위즈덤은 단순히 외국인 타자의 역할을 넘어서 팀 전체에 자신감을 불어넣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의 방망이가 무겁게 휘둘려질 때마다 선수단과 팬들도 승리할 수 있다는 감각을 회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김도영과 박찬호의 부상은 사실 기아에게는 고통스러운 타선 붕괴로 여겨졌습니다. 그런데 이 빈자리를 채워준 선수가 등장했습니다. 바로 김규성입니다. 시범 경기에서는 비교적 조용했지만 이범호 감독은 그의 집중력과 다양한 포지션 소화 능력을 높게 평가해 개막 엔트리 포함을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시즌이 시작되자마자 김규성은 연속 안타, 타점, 멀티히트, 장타를 잇따라 기록하며 공격과 수비에서 모두 눈에 띄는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김규성의 활약은 유격수 자리 완벽 소화, 여섯 경기 연속 안타, 타점 생산과 중요한 장면에서의 존재감, 안정적인 수비로 실점 최소화가 두드러집니다. 특히 김규성은 경기 후반 결정적인 순간마다 타점 또는 출루로 이어지는 집중력을 보여주고 있어 감독은 물론 팬들 사이에서도 기회를 잘 잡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기아는 지금 전력에서 두 명이 핵심이 빠진 상황입니다. 하지만 그 자리를 대체하거나 뛰어넘으려는 예상 밖에 두 축이 중심에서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위즈덤이 무게감과 결정력을 갖춘 타자로 상대 투수들에게 실질적 위협이 되고 있다면 김규성은 성실함과 꾸준함으로 전체 타선의 리듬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이 두 선수의 존재는 단순한 활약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지금 기아가 처한 상황은 기존 전력이 무너지면 곧 팀도 흔들린다는 전형적인 위기 패턴인데 그 틀을 두 명이 예상 밖 중심축이 깨뜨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기아가 이번 연패 탈출 이후 진정으로 반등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그리고 기아가 이천이십오 시즌 초반에 어려움을 겪었던 이유는 단연코 불펜 붕괴였습니다. 사사사구, 패스트볼 장타 허용이라는 익숙하고 고통스러운 시나리오가 반복되었습니다. 조상우, 정해영, 최지민, 황동화, 전상현, 이름만 놓고 보면 리그 상위권 불펜진이지만 실제 경기에서는 기대치와 실행력 사이에 차이가 뚜렷했습니다. 하지만 연패를 끄는 삼월 삼십일 경기에서 우리는 분명히 달라진 기아 불펜의 모습을 목격했습니다. 그리고 그 한 걸음 앞으로의 변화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조상우는 사실상 이번 시즌 기아의 최대 승부수였습니다. 현금 십억 원을 들여 영입한 기아의 필승 플랜 중심축이었습니다. 하지만 시즌 초반 조상우는 평균 구속 백사십오 킬로미터, 제구 난조, 피안타율 상승 등으로 팬들의 걱정을 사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삼월 삼십일일 경기에서 조상우는 일 점 이 이닝 무실점 호투를 펼치며 반전을 알렸습니다. 특히 한화의 중심 타선을 상대로 위기 관리 능력을 보여주면서 이범호 감독은 경기 후 이렇게 말했습니다. 조상우가 위기 상황에서 마운드에 올라 완벽하게 막아준 것이 팀 승리에 큰 도움이 됐다. 조상우는 전통적인 롱맨 스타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기고 있는 경기에서 필승조를 안정적으로 운용하는 핵심 투수로서 자리를 조금씩 잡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기아 불펜은 재정비의 과정 한가운데에 있습니다. 장현식이라는 안정적인 존재가 빠지면서 역할 분담에 혼선이 생긴 것은 분명합니다. 특히 컨디션 관리에 강했던 장현식의 부재는 불펜 전체의 흐름을 흔들어 놓았습니다. 이 역할을 대신 맡고 있는 황동화는 분명히 헌신적이지만 등판 빈도와 투구수가 과도한 경향이 있습니다. 그가 아직 장현식 수준의 계산 가능한 투수가 되기에는 경험치가 부족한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기아는 이준영, 전상현, 최지민 같은 잠재력을 가진 자원들이 있습니다. 특히 이준영의 슬라이더는 KBO 최고 수준이라는 평가를 받으며 좌타자 상대에 강한 원포인트 이상의 역할이 기대됩니다. 현재 불안한 필승조 안에서 누가 어떤 상황에 강한지 정확히 분류하고 상황별 맞춤 등판 로테이션을 재정립하는 일이 중요합니다. 그 기반은 이제 막 시작됐고 삼월 삼십일 한화전은 그 가능성을 보여준 초석이 된 경기였습니다. 정해영은 여전히 팀의 마무리입니다. 지난 시즌 중후반부터 흔들리는 모습이 있었고 올 시즌에도 불안감을 완전히 떨치지 못했지만 삼월 삼십일 경기에서는 깔끔한 일 이닝 무실점 세이브를 성공시켰습니다. 전상현 역시 기복은 있지만 위기에서 압도적인 탈삼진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자원입니다. 한화전 전날 경기에서는 무너졌지만 그 전날엔 무사만루를 무실점으로 틀어막는 놀라운 피칭도 보여줬습니다. 이 선수들의 공통점은 폼이 망가진 것이 아니라 심리적 무게가 무너진 상황이라는 점입니다. 즉, 자신감을 회복할 시간만 주어진다면 언제든 제 몫을 해낼 수 있는 투수들입니다. 그 신호탄이 이제 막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현 시점에서 기아 불펜에 필요한 것은 다양한 역할 분담입니다. 전상현과 이준영은 필승조 후보군으로 충분한 무기를 지니고 있습니다. 최지민과 황동화도 경험을 쌓는 중입니다. 여기에 장현식급의 안정감을 가진 리더는 아직 없지만 이범호 감독이 맞춤형 운용을 통해 집단적 안정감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초석이 지난 경기부터 눈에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무너진 줄 알았던 기아. 하지만 분명히 변화의 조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위즈덤의 폭발, 김규성의 깜짝 반란, 불펜진의 서서히 회복되는 흐름. 완벽하지는 않지만 챔피언 팀다운 반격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진짜 시즌은 지금부터입니다. 여러분은 이 기세가 어디까지 이어질 수 있을 거라 보시나요? 기아의 흐름을 앞으로도 계속 따라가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